장관님, 현안 질의부터 간단하게 하나 하고 하겠습니다.
네. 네.
어제 한미 안보 협의에 관련해서 질의 드리겠습니다.
예. 네.
한미 간 우리 관세 및 안보 팩트시트 도출 뒤에 공동성명을 발표하기로 했었죠.
그렇습니다.
에, 그러면 이 공동성명에 대한 한미 간의 이견은 지금 없고 어, 합의된 초안이 지금 작성이 된 상황입니까?
네, 그 제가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리면은 양국 정상 간의 joint fact sheet가 아직 그 협의 중이어서 음. 그 이후에 바로 지켜 직접 어, 지 이후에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어, 어제 헤그세스 장관도 공동 기자회견장에서 no difference, 이견을 찾을 수가 없다, 이견이 없다, 이렇게 본인이 no difference 분명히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음. 음. 그럼 팩트시트 내용에 따라 가지고 변경될 사항은 없겠네요, 거의.
그렇습니다. 예.
음. 그럼 언제쯤 오 분 주 내로 마무리가 된다는데 언제쯤 발표합니까?
어, 사실 어제 오전에 좀 끝날 걸로 알고 저희들도 준비를 했는데 어, 여러 가지 그 원자력 잠수함과 또 여러 가지 그 협정 이런 문제들이 좀 어, 미국 자체 내에서 여러 어, 정부처 내에서 조율이 필요해서 어, 시간이 좀 지체된 것 같습니다만은 아마 바로 끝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팩트시트, 팩트시트 발표 이후에 바로 발표하겠네요.
그렇습니다.
어. 그럼 뭐 혹시 에스씨엠에서 전작권 전환에 대한 논의도 있었습니까?
전작권 전환에 대해서는 어, 한국군의 주도적 능력을 인정을 하고 어, 거기에 대해서 어, 상당한 진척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통령께서 자주국방에 대해서 말씀 많이 하셔가지고 이거를 내가 안보실이나 합참에 확인을 한번 해봤더니만 이 자주국방 하는 자체가 결국은 나중에 주도적 역할이 많이 강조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또 전작권 전환하고 얻는 연관성이 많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장관 생각은 어때요?
전작권 전환을 염두에 두고 주도적 역할을 어, 필요하다는 이렇게 취지로 말씀하신 건 아니, 아닌 것 같고요.
음.
어, 우리 한반도 정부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저, 작전 계획과 기획을 어, 주도적으로 어, 선도적으로 해야 되지 않냐, 이런 취지로 저는 이해합니다.
음. 엠씨엠에서 전작권 전환에 대해 의미 있는 발언이 있었지 않습니까? 진전이 있었다 이렇게 발표를 했지 않습니까?
네. 예.
오늘 언론에 보면 미래연합사의 세 단계 가운데 두 단계 검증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마무리한다 이렇게 됐는데 맞습니까? 이 보도가 사실입니까?
뭐 의원님도 국방위를 오래 하셨으니까 어, 제가 어, 양해를 해달라는 말로 대신 답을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음, 에스씨엠 공동성명에 전작권 전환 시기 이런 게 대해서 명기가 되는 겁니까?
음, 공식적으로 지금 답변을 드릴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 전작권 전환 시기를 명기한다는 것 자체는 조건의 전환이 아니라 어떤 다른 어떤 정무적인 어떤 결단이 많이 가미됐다. 본의원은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양국 어제 양국 국방부 장관이 전작권 전환에 대한 합의문을 발표하려다가 못했다는 이런 보도가 있는데 이 상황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Joint Fact Sheet가 아직 완결이 안 됐기 때문에 이 완결된 다음에 발표하는 순서가 맞다 이렇게 양국 간에 이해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그 전작권 전환에 대해서 명기하는 것에서 말씀하셨는데 아이오씨 부분은 이천십구 년도에 이거 왜냐하면은 시기에 의한 전작권 전환이 아니고 조건에 의한 전작권 전환이기 때문에 조건이라는 것은 양측이 합의가 해야 이게 조건이 충족이 되거든요. 이건 이천십구 년도에 아이오씨는 일 단계는 끝났고 이 단계의 평가도 이천이십이 년에 끝났습니다. 그럼 사실상 실질적으로 이건 조건에 맞았기 때문에 이십삼 년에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계속 지지부진이 되다가 이제 이것이 이제 성립 단계에 왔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하여튼 아, 이런 상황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어, 조건에 맞는 그런 합당한 전작권 전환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고요. 독도상공 일본 비행기에 대해서 제가 잠시 간단하게 대답해 주세요.
예.
장관님이나 우리 여기 뭐 <clears throat> 우리 의원님, 의원님들이나 저나 이 독도는 대한민국 영토가 분명한 거는 뭐 제가 뭐 두 번 다시 이야기 안 해도 맞잖아, 그죠?
뭐 역사적, 실효적 다 예.
맞죠?
예.
그런데 우리 블랙이글스가 이게 독도 상공을 훈련을 했다는 이유로 일본이 항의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혹시 장관님 알고 계십니까?
어, 뭐 알고는 있지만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아, 우리 공군이 우리 대한민국 영토에다가 영공에 정상적인 훈련을 하는데 뭐 국제적으로 문제되는 일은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죠.
네.
그래도 이 부분에 대해서 국방부에서 일본에 대, 뭐 대응한 거는 있습니까?
국방부 차원이 아니고 외국에, 외국에서 어, 어떤 조치를 했는가는 모르겠는데 저희 국방부에서는 아직 그런 단계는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나라의 영공에서 정상적으로 훈련을 시행하는데 일본이 뭐 항의를 한다. 그래서 약속된 우리 뭐 급유를 거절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우리 좀 강력하게 항의해야 되는 부분 아닙니까?
그것은 어, 실효적, 역사적, 지리적, 지리적으로 어, 독도가 어, 대한민국 영토이기 때문에 어, 항의할 가치조차 없다 생각합니다.
만약에 일본 급유 거절이 있을 시에 유에이이에서 열리는 에어쇼에 참가하는데 차질은 없겠습니까?
그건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누가 뭐래도 독도는 우리 땅인데 우리 땅임이 변하지 않는 기정사실인데 참 우리나라 영토를 우리 장병들에게도 지속적으로 명확하게 교육해 주시기 바라고 공군 에어쇼에 참여하는데 차질이 없게끔 장관님이 좀 철저하게 힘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강대식 의원님 말씀 존중하고 잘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